안녕하세요. 병원장TV 정근입니다. 핫 이슈, 코로나 백신 맞아야 될지 안 맞아야 될지, 코로나 백신 무조건 맞아라 입니다. 우리나라의 어르신들부터 코로나 바이러스 폐렴 예방접종을 하고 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을 한 것이 올해 2021년 3월 첫 주이니 이제 한 달이 지났습니다. 저도 주사 맞은 지 한 달 되었습니다. 화이자 백신 예방접종도 코로나 환자들 치료기관에 맞기 시작한 지도 한 달이 넘어가면서 2차 접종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75세 이상 어르신들한테 화이자 백신 접종도 이제 시작하고 있는데요. 어르신들과 요양병원 환자분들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았고 전체 포함해서 약 100만 명 이상이 접종을 마쳤습니다. 젊은 직원들 주사를 맞았는데 의사들 포함해서 주사 맞은 후 12시간째부터 36시간 정도 몸살, 관절통, 또 온몸이 쑤신다든지 감기 증상을 겪게 됐는데요. 저희들이 통계를 내어보니까 대부분 20대들이 젊은 사람들이 좀 심했고 3일간, 30대는 주사 맞은 후 이틀, 40대는 하루, 50대는 긴가민가 한 반나절, 60대 이상의 의료진, 간호사, 여러 병원 직원들 보니까 접종 후에 거의 불편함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아재 백신이라 하죠. 줄여서 맞으면은 혈전 부작용 등 많은 뉴스에 나오고 있습니다. 큰일이 난 것처럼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만은 우리나라 대한민국 대통령도 주사를 맞았고 많은 의사들이 또 맞았고 지금 간호사부터 의료진을 다 맞았습니다. 지금은 안전하네, 걱정이 많이 줄어들었고 한데 그래도 하도 뉴스에서 많이 나왔으니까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맞으면 큰일 난다고 생각해서 주사를 안 맞고 거부하는 분들이 아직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말고 좋다고 생각하는 화이자 백신은 어떨까요? 화이자 백신은 두 번째 접종을 하고 난 뒤에 의사들이 굉장히 심하게 고일 고생 많이 하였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예방접종을 하지 않는 상태, 실제 코로나 폐렴 걸리면 치사율이 정말 높죠.
코로나 바이러스 굉장히 심각할 정도로 독한 바이러스입니다. 그리고 치료되어도 후유증이 정말 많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중요 포인트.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 60대 이상은 어떨까요? 불편 증상이 거의 없었습니다. 저희 온종합병원, 요양병원의 어르신들, 그 요양병원 환자들 다 주사를 맞았는데 60대 이상의 의사도 전혀 잘 모르겠다. 그냥 약간 잠이 좀 왔다 하는 정도. 나이가 많을수록 아데노바이러스, 그런 감기 바이러스에 많이 노출되어서 그 부분 면역이 잘 형성이 되어 있다는 거죠. 적응력이. 독감에 많이 걸려보아서 이제 그런 적응력이 우수하니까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에, 그 예방 백신에 적응이 많이 되어 있어서 아스트라제네카 아재 바이러스 백신에도 적응력이 많이 잘 돼서 예방접종해도 60대 이상에서는 불편감이 거의 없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연세가 90세입니다. 부모님 두 분 다 온요양병원에 계신데요. 아버지께서는 주사를 맞을까 걱정을 하셨는데 제가 이해를 시켰어요. 아버지 주사 맞아야 됩니다. 혹시 예방접종 안 맞고 코로나 바이러스 걸리면 아버지 돌아가실 줄 몰라요. 굉장히 독한 균이에요. 독한 바이러스예요. 그래서 저희 두 분 아버지 90세 정도 되었었는데 온요양병원에 계셔서 아스트라제네카 주사를 맞춰드렸습니다. 요양병원에 입원하신 나이 드신 분들은 주사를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모를 정도로 전혀 느낌이 없었고 거의 한 5% 정도에서 조금 불편했다 할 정도, 전혀 없이 하루 이틀 지나고 안전하게 주사 예방접종이 끝났는데요. 코로나 걸리면 치명적입니다. 치사율이 정말 높아요. 지금까지 발견되지 못한 그런 바이러스니까 우리 몸에 면역 형성이 안 돼 있으니까 빨리 예방접종을 해야 됩니다. 자기 순서대로 또 나이 순대로 지역별로 그리고 입원한 거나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순서 돌아온 대로 화이자든 아스트라제네카 아재 백신이든 먼저 맞는 것이 좋습니다. 자기 순서 오는 대로 맞아야 되는 것이죠. 끝으로 며칠 전 들었던 우리 동료 의사 선생님 한 분이 계신데요. 그분의 가족이 미국에 계신데 70대 동서 두 명이 미국에서 의사로 있는데요. 한 분은 코로나에 걸려서 돌아가셨어요. 정말 마음이 아프죠. 그런데 다른 한 분도, 동서 한 분도 코로나에 걸려서 중환자실에 누워 계십니다. 사경을 헤매고 있다 하죠. 그 동료 의사의 가족의 비극적인 이야기를 전하면서 꼭 당부하는 말이 코로나 백신은 무조건 맞아야 한다는 것이 미국의 코로나에 걸린 의사 가족들의 이야기입니다. 어떤 백신이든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백신 맞은 후에 여러 가지 불필요한 증상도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면역 생기는 것도 거의 10% 이내로 차이가 없습니다. 본인 순서대로 오는 대로 빨리 맞아서 대한민국 전국민 집단 면역이 형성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안전하게 되겠죠. 정상활동이 가능하게 되겠죠. 대한민국이 정상화됩니다. 대한민국 경제도 활성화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그리고 아픈 환자분들, 또 가족들, 자신의 목숨과 대한민국 국가를 위해서, 국민 건강을 위해서 어떤 백신이든 순서 오면은 맞도록 합시다. 그것이 본인의 몸을 지키는 것이 대한민국을 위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